이반만 계속 가자, 이반 대장만.
<laughs> 안녕.
야, 성현이를
안녕. <laughs>
나 잡았다, 성현이. 에헤. 성현아, 이별, 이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윤성현, 윤석열인가? 얘 별명 뭔지 알아요?
뭐야?
윤석열.
예.
아니, 솔직히, 윤석이, 석열이, 박기영이라는, 솔직히 이름 비슷하잖아요, 성격 똑같고.
<laughs> 어, 언제 그런 별명을 지었어? 음, 그러네. 그러네. 누가 공통점을 잘 찾았네.
맞잖아요, 성현, 윤석열이.
<laughs>
야, 석열아.
너희들 기차놀이 하는 것 같아, 지금.
이게 아니에요, 제가 얘 잡은 거예요.
둘 다 똑같이 모자 쓰고, 둘이 붙어가고.
아니, 똑같은 건 아니에요.
똑같은 건 아니야?
네. 음, 방금 얘기. 역시 권시현 누나는 뭐.
음, 시안이 누나는 언제나 씩씩해. 자,
아니야, 뭐. 야, 저쪽에 박수준 있다. 어디? 잡아요. 저.
확실히 운동장 흙이 얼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소리가.
음.
아, 시안이 간다.
뭔가 활기가 있는데 오늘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
<laughs> 그러게요.
안 보여.
<laughs>